자, 이번 시간에는 태양의 활동이 우리에게 영향을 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학습 목표는 태양의 표면과 대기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태양의 활동이 지구에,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어, 보통 태양의 활동이 활발할 때 음, 전파가 잘 전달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핸드폰이 잘 되지 않는, 겨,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것은 태양의 활동이 갑자기 급작스럽게, 급작스럽게 어, 활동을 하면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어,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러려면 여러분들 태양을 알아야 하겠는데요. 음, 태양은 어, 일단 온도가 매우 높은 기체로 이루어져 있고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입니다. 근데 타, 이런, 이런 태양을 우리가 눈으로 봐야 돼요. 관측을 할 때 눈으로 봐야 되는데 눈보다도 좋은 게 뭡니까? 망원경이죠. 근데 태양을 관측할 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이건 진짜 중요해요. 뭐 성적, 뭐 시험에 나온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음, 여러분들이 안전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양을 눈으로 직접 보면 어때요? 직접 보면 눈부시죠. 근데 눈부시는 거를 망원경으로 봅니다. 망원경으로 볼 때 여러분 접안렌즈, 아니 뭐지? 대물렌즈가 하는 역할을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대물렌즈? 그렇죠. 빛을 모은다고 했죠. 안 그래도 밝은데 얘를 더 모아요. 모은 걸 가지고 접안렌즈를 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눈이 뚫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접안렌즈로 태양을 직접 보면 안 돼요. 어, 직접 보면 안 돼. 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 태양을 관측할 일이 있으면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음. 자, 그러면 태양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관측을 할 수 없, 없잖아요. 어, 우리 학교에 이제 없기 때문에 관측을 하면, 관측을 하면, 관측을 하면 이러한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지금 이게 지금 여기 이게 접안, 접안렌즈거든요. 접안렌즈에 태양 투, 투영판을, 태양 투영판을 이렇게 설치를 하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종이를 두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를 두고 여기, 여기 이제 맺히겠죠. 맺힐 거 아니에요. 태양이 맺힌 태양을 여기 종이에다가 이렇게 연필로 이렇게 따라 그리는 거예요. 뚜루루 이렇게 따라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흑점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 이따 얘기하겠지만 이런 것들 이렇게 직접 그립니다. 어, 그린 모습이 나온 게 뭐냐면 이, 여기 있어요. 이게 지금 태양의 모습을 그린 겁니다. 어, 보면 여기 이, 이런 둥구스름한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빨간 부분에 좀 검은 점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게 어, 태양의 모습입니다. 이걸 좀 자세히 한번 선생님이랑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어, 망원경을 관측을 하면, 망원경을 관측을 하면 되게 밝고 둥근 모습과, 둥근 모습 같죠? 밝고 둥근 모습과 검은 점, 이 검은 점, 이렇게 검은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둥근 모습은 태양의 표면이고요. 태양의 표면이고 이를 광구라고 합니다. 광구. 그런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광구를 보는 광구는, 광구는, 광구는 음. 눈으로 볼 수 있는 한계입니다. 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한계 지점을 말합니다. 그렇겠죠. 어, 광구보다 더 깊은 태양의 내부가 있는데 얘는 우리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우리가 볼 수 있는 한계까지가 광구인 겁니다. 더 깊은 곳도 볼 수가 있어야 해요. 알겠습니까? 알겠죠? 음, 그래서 광구는, 광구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한계라는 것을 추가적으로 알면 좋겠죠. 음. 그리고 이러한 광구의 온도는 약 육천 도씨입니다. 매우 높죠? 어, 그리고 광구에 나타나는 검은 점을 흑점이라고 하고요. 흑점을 가장 먼저 관측한 사람은 갈릴레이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은 이 흑점을 가지고 어, 태양이 자전한다라는 것을 어, 밝혔는데 흑점이, 흑점이 계속 움직여요. 여기 있는 흑점이, 흑점을 계속 관측하다 보면, 흑점을 관측하다 보면 이 흑점이, 흑점이 이렇게 여기 있다가 또 여기 좀 있다가 여기 또 여기로 가고요. 아, 다시 어, 지우면 흑점이 어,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고 치면 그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면 여기로 갑니다. 또 여기로 가요. 그러니까 흑점이 움직인다라는 것을 보고 아, 태양도 어, 자전을 하는구나, 이렇게 자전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어, 하는 것을 갈릴레이가 최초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흑점은 뭐냐면 흑점은 흑점은 주변보다 주변보다 어, 온도가 낮아서 어둡게 보이는 것입니다. 어둡게 보여요. 어, 약 한 몇 도라고 했었죠? 약 한 이천 도씨 정도 낮습니다. 그래서 어둡게 보이는 거고요. 어, 그리고 대표적으로 보면 광구에는 수많은 쌀알을 뿌려놓은 것 같은 무늬들이 나타나는데 이를 쌀알무늬라고 해요. 그래서 쌀알무늬의 평균 반지름이 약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쌀알무늬죠. 이런 것들. 어, 그리고 얘네들의 수명도 있는데요. 수명이 한 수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양과 수가 시시때때로 변합니다. 여기, 여기 있는 그림이 대표적으로 흑점이 되겠죠. 흑점과 쌀알무늬, 쌀알무늬, 음, 쌀알무늬. 음, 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광구 위에 있죠. 광구 위. 여기 광구. 광구 위로는, 광구 위로는 태양의 대기들이 있습니다. 태양의 대기가 있는데, 어, 광구 바로 위에 붉은색을 띤 얇은 대기층을 채층이라고 하고요. 채층. 채층이라고 하고요. 채층 위로 멀리까지 뻗어 있는 대기층을 코로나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코로나라고 해요. 어, 얘네들은 이제 코로나라고 합니다. 채층과 코로나, 채층과 코로나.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 코로나 있죠. 코로나의 평균 온도가 광구의 백오십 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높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온도가 높지만 밀도가 희박해요. 밀도가 희박하기 때문에 코로나로부터 방출되는 에너지 양은 태양의 광도에 비하면 매우 미비합니다. 광도는 빛이에요, 빛이 색이요. 광도에 비하면 매우 미비합니다. 추가적으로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발표한 내용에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어, 추가적인 지식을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난 다음에 여러분 좀 많이 헷갈려하는 게 플레어하고 홍염, 홍염이에요. 플레어하고 플레어하고 홍염. 일단 그림을 보면 홍염은 약간 고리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고리 모양처럼 생기고 뭐 플레어는 이렇게 막 방사형처럼 생겼죠. 이게 일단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자, 그럼 플레어 홍염을 좀 보면 어, 플, 어, 흑점 부근에서 폭발이 일어납니다. 어, 그러면은 어, 순간 흑점 위 채층 일부가 매우 밝아지는데 얘를 플레어라고, 얘가 플레어가 되겠죠. 그리고 흑점 부근에서 분출한 불꽃 덩어리가 코로나까지로 이어지는데 얘를 홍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플레어는 흑점 부근, 흑점 부근, 흑점 부근. 그 다음에 홍염은, 홍염은 요 코로나까지 이어지는 것을 홍염이라고 하는데 아까 이야기했죠. 주로 고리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헷갈려요. 어, 홍염 뭐 플레어가 같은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홍염은 흑점 부근에서 고온의 기체 물질이 분출하고 어, 플레어는 흑점 부근에서 일어나는 갑작스러운 폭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달라요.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좀 헷갈리니까 약간 고리 모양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면 홍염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고, 어, 이렇게 뭐 방사형처럼 보이는 것을 보면 플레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음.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흑점. 흑점은, 흑점은 이게 계속 관찰을 해봤더니, 관찰을 해봤더니, 어, 사라지기도 하고 생겨나기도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개수가 계속 달라져요. 근데 그걸 관측한 결과 보니까 약 십일 년 주기로 많아졌다 적어졌다 합니다. 그런데 보통 흑점수가 많을 때, 흑점수가 많을 때 태양의 활동은 활발합니다. 근데 태양의 활동이 활발해지면 아까 뭐, 뭐가 많아요? 그렇죠? 플레어나 홍염이 자주 발생합니다. 폭발하는 거니까 플레어나 홍염이 자주 발생하고 이로, 이로, 이렇기 때문에 코로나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코로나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또한, 또한 여러분 태양이 활발해진다는 거는 여러분 태양으로부터 아까 이야기했죠. 고온의 입자의 가 고온의 입자가 우주로 나가는 태양풍이 만들어지는데 이 태양풍이 더 강해집니다.
전 시간에 그 영상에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요. 그 혜성 설명할 때 혜성의 꼬리가 태양 반대편으로 나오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었죠. 태양풍. 어, 이러한 태양풍 때문에, 태양풍 때문에 어, 지구에 미치는 어, 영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어, 그거는 다음 페이지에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어, 가로축은 연도죠. 세로축은 흑점수인데 흑점수가 증가했다 감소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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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죠. 어, 요 주기가, 이 주기가 약 십일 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 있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이 주기가 십일 년이에요. 십일 년, 십일 년. 자, 그럼 이런 태양의 활동이 활발해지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 아까 이야기했었죠. 음. 자기 폭풍이 발생하고요. 어, 고위도 지역에서는 오로라가 자주 나타납니다. 어, 여러분들, 자기 폭풍이 뭐냐면 어, 지구 자기장이 갑자기 불규칙하게 일시적으로 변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아까 태양이 활동을 하면 태양풍이 온다고 했죠. 그럼 태양풍은 플라즈마로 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플라즈마는 어, 양, 양성자하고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양성자하고 전자는 어떻게 보면 전기잖아요. 이게 이런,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자기장을 이제 교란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구 자기장이 갑자기 어, 얘네 태양풍에 의해서, 태양풍에 의해서 불규칙하게, 불규칙적하게 음, 변합니다. 그래서 자기 폭풍이 발생하고, 이런 것들이 극지방으로 가게 되면 극지방에 있는 대기랑 만나게 되면 플라즈마가 어, 어, 오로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극지방에 있는 대기를 건들기 때문에, 건들기 때문에 어, 건드려진 대기로 인해서 나타나는 게 오로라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이게 강해지면, 강해지면 당, 당연히, 당연히 어, 자기 폭풍이 더 강해지겠죠. 그리고 오로라도 더 자주 나타나 상대적으로 나타나지 않아야 되는 위도가 낮은 지역에서도 오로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태양 활동이 강해지면. 그리고 어, 인공위성이 고장납니다. 인공위성도 전기 신호를 가지고 이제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파통신이 방해받기도 하고요. 또한 송전시설도 고장납니다. 정전, 어, 그리고, 어, 이러한, 이러한, 음, 안 좋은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요. 안 좋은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태양이, 태양의 활동이 활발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게 되면, 하게 되면 지구에서는 여러 가지 대비책을 해야 합니다. 근데 아까 다행히도 그게 몇 년 주기로 왔다 갔다 한다고 했어요. 십일 년 주기로 왔다 갔다 하니까, 십일 년 동안, 십일 년 주기로 왔다 갔다 하니까 우리가 대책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미리 예측하고, 미리 예측하고, 음, 방해를, 어, 최소한하기 위해서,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아까 전파통신이 반응이 된다고 했는데 얘를 이제 델린저 현상이라고 합니다. 델린저 현상, 델린저 현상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 문제를 풀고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광구에 수많은 쌀알을 뿌려놓은, 뿌려놓은 것 같은 작고 밝은 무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그렇죠. 쌀알 무늬라고 하죠. 흑점수가 많아지면 태양에는 플레어가, 그렇죠, 홍염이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태양의 활동이 활발해질 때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시오. 오로라, 자기 폭풍, 인공위성 고장, 송전시설 고장 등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